사이다 무비툰.
내가 다니는 대학에 TC라는 이상한 사람이 있었다. TC는 42살에 대학에 입학한 사회인이었다. 여자애들 사이에 끼고 싶어 안달이 나 있었고 어떻게 알았는지 부르지도 않은 술자리에 매번 찾아오곤 했다. 여자들끼리 집에서 술 마실 때도 찾아와서 내쫓은 적도 있었다. 딱 봤을 때 오덕 찐따 같은 느낌은 별로 없지만 잘 쳐줘도 미남은 아닌 그냥 평범한 아저씨였다. 자기 말로는 30살이라고 하는데 아무리 봐도 그렇겐 보이지 않았다. 배려심도 없어서 모두 그 사람을 싫어했다. 어쩌다 학교에서 교수님이 말씀하실 때 본인 앞에서 무심코 자넨 42살이라고 서류에 써있지 않았나? 내 막내 여동생이랑 동갑이라 잘 기억하고 있다네. 멍한 얼굴로 지적을 했을 때 TC가 나이를 속였단 걸 알았다. 솔직히 말하면 누가 봐도 30으로는 안 보여서 놀랄 일도 없었지만 말이다. 오히려 그럴 줄 알았다고 생각했다. TC는 부정하려고 했지만 교수님은 내 여동생이 42살 맞는데. 아, 미안하네. 동기에 비해 나이가 많아서 일부러 숨겼나 보군. 본인이 수긍할 때까지 순수한 얼굴로 계속 말을 이었다. TC는 나이를 숨겨왔던 사실이 발각된 것이 불만스럽다는 눈초리로 교수님을 노려봤지만 다들 속일 걸 속여야지 하고 한마디 하고 싶어하는 눈치였다. TC는 누가 봐도 고개를 저을 만한 사람이었다. 띠동갑인 사무원 여성과 결혼한 A씨와 동년배 남자 준교수더러 상패녀와 결혼한 등신이라며 비하하기도 했다. 대학에 입학하기 전에는 자기도 회사원이었으면서 학비는 부모가 내주는 거라고 당당히 말하는 걸 보고 모두 경악한 적도 있었다. 그 나이 먹고 부모한테 빌붙는다고? 뭐 저런 사람이 다 있냐? 고 주변 사람들이 생각할 때도 본인은 전혀 개의치 않는 듯했다. 난 TC와 말을 섞어보진 않았지만 절대 엮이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다. TC는 혹시 지금 남자친구 있어? 여성들에게 남친 있냐고 끈질기게 캐묻거나 맘에 드는 여성의 몸을 보고 해벌쭉 웃으면서 가슴이나 엉덩이를 만지는 시늉을 했다. 너무 극혐이라 소름이 끼쳤다. 눈빛이 마치 범죄자 같아 보였기 때문이다.
몇몇 여성에게 과자를 주기도 했다는 모양이다. 그나마도 줄 서야 살 수 있는 유명한 디저트가 아니라 마트에 가면 1,000원 주고 살 수 있는 싸구려였다. 마트에서 파는 과자가 나쁘단 건 아니지만 근본적으로 잘못됐다는 느낌이 들었다. 유명한 디저트라면 먹을 생각이라도 들겠는데 싸구려 디저트를 사놓고 폼이란 폼은 다 잡는 걸 보면 다른 의미로 존경스럽다. 싸구려 디저트는 너무 많이 먹으면 살찐다고 여성이 거절해도 괜찮아, 사양하지 마. 흐뭇하다는 말투 때문에 절로 혐오감이 든다. 싫다는데 억지로 줘놓고 그 여성이 남자친구라도 사귀면 내가 얼마나 잘해줬는데 길길이 날뛰지를 않나. 식당에서 식권을 사려고 대기하는 여성을 보고 오빠가 밥 사줄까? 그러면서 거들먹거리지를 않나. 참고로 학생 식당에서 가장 비싼 메뉴는 5,500원이다. 거들먹거릴 만큼 비싸지도 않을 뿐더러 모르는 아저씨가 사주는 밥을 먹고 싶을 리도 없다. 거기다 유럽 출신 백인 유학생에게 인사랍시고 포옹이나 키스를 하려고 해서 역겹다는 반응도 있었다. 그 사람의 모국엔 애당초 포옹이나 키스로 인사하는 문화가 없기도 했지만 심지어 키스를 뺨에 하는 게 아니라 입술을 쭉 내빼고 있었다고 한다. 이건 진짜 답이 없다. 상대방이 키스를 해주지 않았다는 이유로 듣기만 해도 거북한 차별 용어를 써가며 욕하기도 했다. TC는 동안의 아담하고 귀여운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으로 보이는 여자가 취향인 듯했다. 평범해 보이는 여성들에게는 쟨 늙어서 맛도 없겠구만 그런 소리를 하며 무시하곤 했다. 진짜 제정신인가? 맘에 드는 여자가 자기한테 철벽치며 거부 의사를 드러내면 아우 왜 그래 동기끼리 능청스럽게 말을 던진다. 우리 학부는 남학생 수가 적고 규모가 작은 편이라 체육계통 실기 실습은 남녀가 함께한다. 스트레칭을 할 땐 신체 접촉 때문에 둘 혹은 그룹을 짜서 동성끼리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어느 날 TC가 스트레칭을 할 때 여자랑 조를 짜게 해달라고 했다. 흑심이 훤히 보이는 수였다. 스트레칭을 핑계로 몸을 만지작거릴 게 뻔했기에 여자들은 기겁하면서 조를 짜기를 거부했다. 이에 불만을 품은 TC는 이건 수업이야! 누구든 나랑 조를 짜는 게 의무라고! 분노를 표출했다. 그런데 TC보다 나이가 어린 남자 강사님이 저랑 하든지 다른 남학생이랑 하든지 하세요. TC에게 호통쳤다. 강사님도 더러운 속셈을 눈치챘던 거겠지. 여자들 몸을 불쾌한 시선으로 보던 TC와 스트레칭을 시키는 건 위험하다고 판단했던 것 같다. 강사님한테 혼이 난 TC는 개 같은 놈! 그 말을 내뱉고는 다음 수업에도 학교는 나와도 이 강의에는 나오지 않았다.
여자들은 강사님께 무한 감사를 드렸다. 강의에도 안 나와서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이 사건을 계기로 다음 연도부터는 남학생 수가 몇 명이든 체육 갈 땐 동성끼리 하는 걸로 바뀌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여자는 학과별, 남자는 여러 학과 합동으로 하기로 했다. 참고로 태씨는 몇 없는 남자들에겐 가까이 가려 하지 않았다. 같은 학과 동기 중엔 여친이 있는 남학생한테는 누가 봐도 까칠하게 굴었다. 아마 동성 친구는 만들 생각조차 하지 않은 걸 테지. 이러한 행위에 대해 교수님들한테 주의를 받아도 T씨는 나아지기는커녕 점차 심해져만 갔다. 여친이 있는 남자한텐 적대적으로, 여자한테는 더 끈질기게 들러붙었다. 그러던 어느 날 캠퍼스 투어 스태프로 활동한 T씨가 견학하러 온 여고생한테 들이댔다고 한다. 그 학생이 T씨의 취향을 저격했다고. 남자친구 있어? 그런데 때마침 남자친구가 없다는 말을 듣고 신이 나서 그 학생이 다니는 학교에 찾아갔다. 스토커라고 해도 할 말이 없는 수준이다. 우리 대학의 장점에 대해 얘기하고 싶다면서 그 학생을 억지로 노래방에 데려가려고도 했었다. 다행히 그 학생은 친구의 도움으로 위기를 모면했지만 T씨는 포기하지 않고 그 학생이 알바하는 곳과 집까지 조사해 뒤를 밟다가 경찰까지 출동했다. 더 소름 끼치는 건 그 학생의 지인에게는 우리는 캠퍼스를 투어할 때는 만나서 사귀는 중이며 자기가 학생의 남친이라고 소개했다는 것이다. 그러니 그 학생에 대한 온갖 정보를 제게 알려달라고 했다는 모양인데 T씨는 딱 봐도 나이가 있어 보여서 학생보단 교수나 선생 쪽이 좀 더 그럴듯했다. 물론 얼마 안 가 소문을 접한 학생이 경찰에 연락했고 신고 절차를 거쳐 체포로 이어졌다. 꼴불견인 건 아는지 체포 후 T씨는 본가에 처박혔고 어느샌가 대학을 그만두었다. 대학엔 워낙 다양한 사람이 있으니 누가 퇴학한다고 해도 이상할 것도 없고 그다지 화제가 될 일도 아니지만 T씨가 대학을 그만뒀다는 소문은 오랫동안 입방아에 오르내렸다. 그 사람 얼굴 안 봐도 된다고 다들 기뻐했으니까. T씨가 워낙 욱하는 성격이라 대학 내에선 함부로 말 꺼내기 힘들었는데 마음에 드는 여자 집까지 쫓아간 사례도 몇 번 튀어나왔다. T씨는 결국 대학을 때려치웠지만 그 고등학생처럼 제2, 제3의 피해 신고가 경찰에 보고되고 있다는 소문이 대학 내에서 퍼지고 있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